공격력을 검에다가 혼줌을 발라서 영으로 만든다. 아이씨.
응, 안 돼.
아니, 아니.
응, 안 돼.
오, 마사. 아, 아,
안 들어.
어, 마이너스 일. 오, 마이너스 사? 헐. 제일 낮은 검이 될 수 있을 기회야. 아. 오! 오?
왜?
지렸다. 마이너스 오 됐어.
마이너스 오?
두 번째 강화였는데. 제발 마이너스. 제발. 아, 괜찮아. 이, 어, 이, 이, 오히려 이게 나아. 아, 오히려 이게 나아. 아하! 아쉬워요.
Two thousand years later.
오! 순백. 갈까요? 가자! 아! 오! 헐! 공삼검. 한 번만 더.
안 남았.
제발. 아! 오, 아니, 이게 진짜 순백 할 만하다. 아. 삼, 삼, 삼! 오, 일 남았어.
일검, 일검.
아, 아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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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아, 오케이. 순백이 있어. 순백이 있어. 우리한테 순백이 있으시다. 네. 발라주고, 발라주고. 일, 삼, 이, 일.
오!
<laughs> 그냥 공격 표시가 안 되는데?
그러게.
완성했다. 자, 자, 공격력이 영이어야 되니까 다른 장비들을 다 빼야 돼. 다 빼. 아, 유니온에 공 늘어나는 게 있지 않냐? 좋았어. 오천십팔. 아, 뭐 때문일까? 시그너스 때문에 안 되는 건가?
응, 시그너스네.
때문에 공마 삼십이 늘어나네. 어,
센데?
그러게 말이다. 스탯 초격권을 팔 거 아니야. 권. 어, 십육, 십육, 구, 십, 음, 사십이, 삼십이. 아, 이 공격력 삼십 때문에 데미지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? 무형검 초보자. 일단 지금 그냥 검으로 때려서 데미지 몇인지 보자고.
이, 십, 칠, 삼. 어, 레벨업 하면 안 돼. 레벨업 하면. 오, 큰일 날 뻔했어. 그냥 아주 그냥. 영! 영이다! <laughs> 스탯 공격력 영이다. 음. 오케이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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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야, 이게 크리가 떠도 일이야. 없으면 아예 영이네. <laughs> 메이플에서 제일 낮은 공격력으로 테스트 완료.